<clears throat> 아, 장판. 시작부터 장판. 일로와봐. 응? 아, 나 어글이야, 왜? 분유? 한 다음에 검기 이따가 쓸게요. 한 대, 한 대라도 맞으면은 풀이니까 지금 검기 써보자. 삼목돌부터 먼저 쓸 거 그랬나? 검기 아직 유지되고 있지? 오케이. 맞으면 안 돼, 맞으면 안 돼, 맞으면 안 돼. 무적기 써주고 피했다가 검기 아직 유지되고 있고. 아, 왜? 맞겠다, 이거. 유지되고 있다, 아직. 아! 아직, 아직 유지, 유지 중. 십이 강 찍는 거. 캘리반텐 같은 경우에 진짜 쉬워요. 검기 유지. 와, 잘 되고 있어, 지금. 하나, 둘, 회피. 아, 잠깐만. 둘, 회피. 오케이. 아직 유지 중. 뭐 좋아, 아주. 유지, 어, 왜, 잘, 아주 잘 되고 있어, 유지가. 깜짝이야. 기존 유저들은 아무래도 좀 더 쉬워요. 근데 방금, 음, 캘리반까지는 되게 쉬워요. 캘리반까지는. 해주고. 아, 저, 아, 풀 찼네. 이거 갈겨 써야 되는데. 거, 검기 풀 다 쓰겠다, 이거. 좋아. 아, 처음 할 때는 왜 없어진지 모르고 없어졌네. 검기 다시 쿨. 끝나기 전에, 끝나기 전에 돌아오는데? 검기 풀 유지하니까 끝나기 전에 돌아왔어, 방금. 좀 이제, 좀 이따 썼어야 되는데, 내가 모르고 눌러버렸네. 풀 돌아가고. 나도 모르게. 와. 아, 다행이다. <gasps> 아, 나 왜 그래.
소닉은 좀 쏘기가 애매해. 소닉은 막 몸을 뚫고 하니까 좀 애매한 것 같아. 죽어라! 빵! 아씨. 오케이. 와!